샐러드 마스터가 한국에서의 지금 인지도가 굉장히 좋아지고 있고요. 그리고 다른 주방용품과 다른 어, 차별화를 가지고 오는 것은 어, 일, 어, 그냥 살림하는 도구가 아니라 어, 건강에 아주 좋은 영향력을 끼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좋은 상품이기 이전에 분명히 좋은 것은 삶을 바꾸는 도구가 되고 있고, 그리고 다른 유럽에서 들어오는 어떤 다른 냄비들보다 분명히 차별화가 되어 있는 그런 건강 도구라는 사실이 아주 한국 땅에서는 지금 인지도를 높여가고 있습니다.
아, 저는 어, 아주 유명한 타 브랜드 회사에서 같은 이런 같은 종목의 냄비를 취급하는 회사에서 이십 년 이상 강사로 일을 했습니다. 나름 성공도 거두었고요. 어, 또 돈도 많이 벌었다고 해서 이제 제가 정년퇴직할 나이가 돼서 아, 집에 들어가서 다시 가정주부로 돌아가서 있다가 아, 이제 이 샐러드 마스터를 알고서 다시 어, 사업에 도전하게 되었습니다. 아, 그래서 어, 지금 한 오 년째 하고 있고요. 오 년 동안에 저는 지사를 두 개 내었고 한 사람의 한 지사를 시니어 아, 딜러를 어, 배출했습니다. 그리고 아, 마스터 딜러를 한번 했고요. 이천십육 년도에 또 마스터 딜러를 도전하고 있는 중입니다. 여러분 모두 샐러드 마스터에서 함께 가족이 돼서 성공해 보세요. 감사합니다. 또 재정에서 완전히 자유로워져서 정말 즐겁게, 제 나이에 이제 일반 주부들은 다 아, 은퇴하고 집에서 쉴 나이인데 저는 지금 제 인생에서 가장 최고의 전성기를 보내고 있는 중입니다. 고맙습니다.